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책읽는꿈작업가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요, 연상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오늘은요, 꿈 작업 기초 사 단계 중에서 두번째 단계, 역학관계. 꿈이 나왔을 때 그 이미지가 나의 삶 속에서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어떤 역학관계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각각의 꿈 이미지는 내 내면 생활에 어떤 역할을 가리키나. 자, 꿈 작업으로 성장 발전하고 싶은 우리 이웃분들 계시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그룹 꿈 작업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다음 꿈은요, 스물두 살의 남학생으로서 대학생 하는데, 대학 생활을 하는데, 그리고 시험 보는 것까지도 상당히 신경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던 주인공의 꿈입니다. 자, 외할머니 집 앞길에 누워있다. 누워있으려면 집에 누워있어야겠는데 그것도 자기 집이 아닌 길에 누워있다는 것은 상당히 더 외초롭게 보입니다. 여동생이 탄 차가 나를 칠 것 같다. 자, 차가 나를 친다는 것도 위태롭죠. 여동생이 같이 탄 친구들을 소개해 주려 한다. 다행히 누군가를 소개해 주려고 하니까 고마운데요. 망설였지만 데이트 신청을 했는데, 자, 그녀는 눈이 반짝반짝 빛났다. 반짝반짝 빛난다는 것은 뭔가 서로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나는 시궁창에서 일어나 그녀와 함께 가-, 걷는다. 이런 어려운, 자기 현재 어려운 시궁창 같은 그런 환경에서 벗어나서 그녀와 함께 해결을 볼 수 있는 그 부분이 보이겠는데요. 자, 꿈이 꿨을 때 문자적으로 그대로 생각하면 해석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거기에는 그 이미지에 맞는 상징과 비유가 있기 때문에 잘 들춰보야 봐야 한다는 건데, 본인이 꿈이기 때문에 본인만이 그 해석의 의미를 제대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해석을 제대로 알기 위한 그 전 단계의 역학관계를 이 시간 알아보겠습니다. 자, 할머니 집. 자, 어머니가 태어난 곳이죠. 그래서 꿈에서 어머니 영향권 안에 들어있는 부분, 어머니, 모성애가 필요한 부분. 자, 내 삶에서 이런 면이 작동하는 것을 어디서 봤을까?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머니 영향권에서 벗어나야겠는데요. 그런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어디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져봐야겠다는 겁니다. 길에 누워 있다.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고 자기만의 그러한 관심 분야를 만들어서 적게나마 조금씩이라도 앞서 조금씩이나마 점진적으로 걸어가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없고 길가에 누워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동생.
자, 여동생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자기 친구들을 소개를 해주려고 하죠. 그러면서 여성성이 있겠는데 여성성의 하나 특질은 뭐냐? 바로 보호해주려는 그런 특질이 있죠. 그래서 도와주려고 하는 특질을 기운을 차리도록 자기 오빠, 꿈꾼 주인공 오빠를 친구들을 소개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도 자기한테 있는지도 한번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소녀를 만나서 이런 어려운 심창 같은 환-, 상황에서 어려움을 딛고 나가는 그런 꿈이 되겠습니다. 내 삶 속에서 이 모든 것이 일어나고 있는 곳은 어디인가? 자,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그러한 꿈속에서 나왔던 부분과 저희 삶 속에서의 그 관계성을 생각해 보는 역학관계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